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특별히 가정의 달 오월의 주일을 맞아서 에베소서 육 장에 나와 있는 부모 자식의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에베소 육 장 일 절로 삼 절을 제가 봉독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예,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퀴즈 하나 던지면서 시작하겠어요. 예, 하나님께서 참 지으신 피조물들, 예, 예, 인격적 피조물인 사람뿐만 아니라 또한 동물들에게까지도 참 그 모성애를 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참 동물들도 코끼리도 물론이고 심지어는요 악어까지도 동물의 그 참 그 포악자, 강의 지배자 악어도 보면요 모성애가 강해요. 언젠가 한번 텔레비를 보니까 이 악어가 안에서 부화한 새끼를요 다 삼키는 거예요. 나 뭐 씹어 먹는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이놈들이 이 강으로 가서 입에 넣었던 새끼들을 풀어놓더라고요. 아, 이게 바로 모성애구나. 그 저런 강의 포식자, 악어에게도 저런 새끼들을 위한 모성애가 저렇게 발동되고 있구나. 다 하나님 주신 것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아까 퀴즈를 낸다 그랬죠? 동물 중에 가장, 가장 모성애가 강한 동물, 여러분 뭘로 생각하세요? 물론 다 차이는 조금씩 있습니다만은. 뭐로 생각해요? 지금, 지금 여기 유튜브 방송이니까 너무 질문을 오래 끌면 안 되죠? 제가 답변해야 되겠습니다. 힌트 하나 줄까요? 예수님께서도 이 동물의 모성애를 인용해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말씀했지요. 뭐냐면요, 암탉이에요. 암탉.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거절하고 주님의 구원의 복음을 거절하는 예루살렘을 향해 말하잖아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암탉이 제 새끼를 품으려 함같이 내가 얼마나 너희를 품으려 했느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거절당하는 사랑.
그 거부당하는 사랑의 아픔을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암탉이 제 새끼를 품같이. 여러분, 따뜻한 봄날에 양지 바른 곳에 개나리가 피어서 <clears throat> 그 노란 개나리 꽃들이 떨어지면요, 그 암탉이 새끼 병아리들을 잘 이끌고 와가지고 그래서 놀게 하는데, 이 병아리들이요 그냥 그 삐약삐약 하면서 노란 개나리 잎을 위에 물고 쫑쫑쫑 달리는 거 얼마나 아름다운 그 풍경입니까? 한 폭의 그림이죠. 아, 그러다가 이 머리 위에서 솔개나 독수리가 막 휙 맴돌면 얼른 경고 신호를 막 보내지요. 꼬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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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막 이 병아리들이 쫙 엄마 암탉의 날개 품으로 쫙 들어오는 것이죠. 딱 품고서 그냥 그 안전하게 보호하는 그 암탉의 모성애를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제가 어린 시절에 한 번은 동네에 어떤 집에서 초가집 헛간에서 불이 났는데요. 나중에 이 불난 이 헛간을 치우느라고 보니까 글쎄 거기에 암탉이 한 마리 죽어 있더래요. 정말 말 그대로 구워진 통닭같이 되어서 암탉 한 마리가 죽어 있더래요. 그래서 그것을 잿더미 가운데서 그 암탉을 드러내니까 말이죠. 그 안에서 노란 병아리들이 삐약삐약삐약 하면서 막 나오더라는 거죠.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눈물이 나왔어요. 세상에 말 못하는 미물인 암탉에도 이런 새끼들을 살리고자 하는, 자기를 희생해서 새끼들을 살리고자 하는 모성애가 있구나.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사랑의 본체 근본이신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죠. 사도 요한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했을 때에 정말 모든 사랑의 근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제가 언젠가 한 번은요, <clears throat> 배를 타고 다닐 때인데, 예, 때가 탄 배가 태평양 바다를 탁 항해에 가는 이제 그 시점인데, 어느 날 당직을 마치고 <clears throat> 침실에 들어가서 잠이 들었어요. 근데 꿈속에서, 아, 글쎄 우리 어머니가 배로 찾아온 거예요. <laughs> 이거 여러분, 바다를 건너왔습니까? 날아왔습니까? 어떻게 왔습니까? 어쨌든 꿈에 찾아온 거예요. 그냥 와, 너무 꿈이 생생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꿈속에서도 너무 생생해서 잠이 깨었는데 보니까 꿈인 거죠. 그래도 너무 아시, 이것이 너무 생생해. 그래서 얼른 침대에서 발딱 일어나가지고 저의 침실 문을 확 열고 어머니! 하고 내가 찾아봤어요. 정말.
아무도 없고 고요한 적막만 흐르죠. 이 삼만 톤 되는 배를 그 항진시키기 위한 디젤 엔진 소리만 콱콱콱콱 들리고요. 배를 이렇게 추진하는 스크류 물살 차고 돌아가는 소리만 들려올 뿐 캄캄한 적막한 밤에 제가 이런 일이 있었다고요. <laughs> 더 이상 잠이 오지가 않지요. 그 제가 선실 갑판으로 나갔습니다. 아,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니까 그냥 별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여러분, 사막이나 바다에서 바라보는 밤하늘의 별들은요, 너무 아름다워요. 정말 막 그 초롱초롱한 밝은 청량한 별들이요, 그 가슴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때 우리 국민시인 윤동주의 별을 헤는 밤 시가 생각나더라고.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시와 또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 제가 이 시가 길으니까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 뒤에 뭐라고 또 이어집니까? 그러나 어머니는 너무나 먼 곳, 아스라이 먼 곳 북간도에 있습니다. 아마 윤동주가 연희 전문으로 유학을 와서 북간도에서는 어머니를 그리워하면서 쓴 시인지, 아니면 제 생각에는 일본 유학 가가지고 자기 사촌형인 송몽규하고 같이 독립운동 하다가 북간도 용, 지금 말하면 어, 길림성 어, 용정시예요. 용정. 제가 그를 몇 번 가봤어요. 생가를. 거기가요, 문익환, 송몽규, 윤동주, 어, 등등 그 참 한국의 그, 그 현대사의 기라성 같은 인물들이 많이 나온 곳이더라고요. 아, 저는 윤동주의 시를 한번 읊어봤죠. 그런데 제가 너무 외로움을 타는 것이 그 참 <laughs> 불쌍하셨는지, 불쌍했는지 그때 그냥 밤하늘을 바라보는 그 별빛 속에서 제 마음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그 태에서 난 자식을 불쌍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으리. 나는 너를 잊지 않으리. 아, 세상에 어떤 엄마가 자기 배를 아파하고 낳은 자기 태에서 나온 자식을, 응? 긍휼히 여기지 않으며, 정말 자기 태에서 나온 자식을 젖먹인 그 엄마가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만에 하나 혹시 그렇게 잊는 수가 있다 할지라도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은 영원하며 항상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그 표현을 그렇게 해오셨지 않습니까? 이 사랑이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 죄를 대신하시고 하나님께서 대신 모든 죄와 그 저주를 모든 것을 독박을 다 십자가에서 쓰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 아닙니까? 자, 오늘 에베소 교회에게 지금 바울이 이 편지를 보내면서 에베소 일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에서는요, 서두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대로 너희를 선택하사 애정하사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자녀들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그의 영광을 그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렇게 에베소서가 시작이 되면서 에베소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이방이었던 너희가, 언약에서 뭐 관계가 없었던 너희가 어떻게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언약의 백성이 되고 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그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사회와 새로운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오게 됐는가를 이야기하면서 교회론을 이야기해요. 일 장부터 사 장까지. 그리고 이제 오, 육 장에는 이렇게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오게 된 성도들을 향해서 실천적인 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얘기하는 가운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읽은 말씀이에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 순종하라. 자녀들아, 네 부모를 공경해라. 이것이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저는 뭐 시간이 많이 지나가니까 <clears throat> 이 말씀을 딱 축약해서 제가 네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네 부모를 순종하라 했을 때예요. 에, 여기서 우리 중국말 성경에서는요, 이 순종이란 단어를 어떻게 번역했는가 하면요, 중국말로 팅, 예, 듣는 것으로 표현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청종, 어, 듣고 따른다는 말할 때 청종이라고 쓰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이 청, 이 청자라고 하는 그 단어가 보면요, 귀위변 아래에 왕자가 들어있고요, 오른쪽에는 덕소를 덕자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부모 순종의 첫 번째 방법은요, 다른 거 없어요. 말을 잘 귀담아 듣는 거예요. 부모가 하는 말을. 에이, 뭐 배움도 없으시고 이제 뭐 늙으신 부모님 뭘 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잔소리로 듣는 게 아니에요. 정말 왕이 하는 말을 신하가 귀담아 듣듯이 귀위변 아래 왕자가 들어있다니까요.
그렇게 부모님 말을 들을 때에 거기서 덕스러운 선함의 열매가 나오는 것이고요. 이것이 부모 공경의 첫 번째라는 거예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내 부모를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자, 여러분, 제가 지금요, 왜 우리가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되는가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그래서 뭐냐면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 계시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부모를 순종하라, 공경하라. 여러분, 출애굽기 십구 장과 이십 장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을 모세가 출애굽시켜서 이제 시내산 앞으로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만나기 위해서 삼 일간 준비해라. 삼 일간 준비기간을 거친 다음에 모세가 백성들을 이끌고 시내산 앞에 섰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요, 그 시내산에 임재하신, 현현하신 표시로서 천둥과 번개가 막 치면서요, 빽빽한 구름이 막 그 산을 덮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막 나오는 거예요. 제일은 내 앞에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제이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거기 절하지 말 것이며, 제삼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제사는 뭡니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게 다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요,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받들어 섬길 것인가에 대한 계명이죠. 다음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요, 인간 상호간의 수평적인 <clears throat> 그러한 계명인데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그래서 첫, 그래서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이라 그래서 뭐냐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요, 그냥 모세가 받아서 기록한 말씀 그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친히 그의 음성, 거룩하신 그분의 음성을 울려서 자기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통치하는 방식으로서 오늘 우리로 말하면 헌법에 해당되는 십 계명을 <clears throat> 반포하시면서 다섯 번째 계명으로 주신 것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밖에 계명들은요, 모두가 다 케이스로 율례지요. 그것은 이제 백성들이 뭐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으니까 너무 두렵고 떨려가지고 제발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게 하옵소서 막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들이 하는 말이 옳도다 하시면서 모세를 산 위로 불러 올라오게 하셔서 거기서 이제 케이스로 율례들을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의 핵심으로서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울려서 주신 거예요. 참 너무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가? 첫 번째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특별 계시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요, 이것이 옳으니라 그랬거든요. 그것은요, 특별계시이면서 또한 우리의 신앙의 문제를 떠나서라도 이것은 인륜으로도 인간의 도리로도 양심을 따라서 우리가 마땅히 공경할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받아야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또 뭐냐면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랬습니다. 에, 본래는 이 말씀 앞에 뭐가 붙어 있는가 하면요, 너희가 들어간 그 땅에서 내 생명이 길게 되고 내가 복을 누리라 했는데 지금 이방인 에베소 교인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니까 앞에 네가 들어갈 그 땅에서란 말은 뺐어요. 예, 일차적인 독자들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음, 자, 어쨌든 이 말씀을 우리가 왜 잘 지키고 순종해야 되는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란 말이죠. 여기서 첫 계명이란 뜻은요, 인간 상호간에 주어지는 계명은 첫 번째 계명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약속이 붙어 있어요. 네가 잘 되고 장수하게 되어지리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그렇다면 정말 잘 되고 장수하고 정말 복을 받은 인물이 누가 있을까? 물론 우리 주변에서도 찾아봐야겠지만 성경에서 누가 있나 생각하다가 딱 떠오르는 인물이 있어. 여러분 누구예요? 항상 어버이날, 어버이 주일이 되면 단골 메뉴로 등장하는 룻기에 나오는 모압 여인 룻이란 말이죠. 하, 세상에 제가 설명 다 하려면 시간이 많이 가니까 룻이 자기 시어머니도 과부가 되고 자기도 과부가 되고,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어. 모압 땅에서 흉년을 피해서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갔는데 이제 근데 또 하나님께서 자기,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다시 곡식을 주시는 이제 그러한 흉년이 지나갔다 하니까 나오미가 돌아가잖아. 그때 이 두 며느리를 떨어뜨리려고 그러죠. 그런데 나오미가 나, 끝까지 룻이 나오미에게 달라붙는 거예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더 이상 떨어뜨릴 수 없는 걸 알고서 데리고 가지요. 그냥 그냥 보리 이삭을 주워가지고 밀이삭을 주워가지고 그걸로 시어머니를 봉양하지 않습니까? 지고한 베들레헴의 생활이죠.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렇게 신부모를 봉양하더니 세상에 그 베들레헴성의 유력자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 참 이방 땅 모압에서 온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과 어떻게 눈이 마주쳐가지고 어떻게 마음이 통해져가지고 결혼하게 되냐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 나와요? 다윗 왕의 그 바로 그 계보가 여기서 나와요. 여기 룻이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네가 잘 되고 정말 그 복이 <laughs> 우리 성경에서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런데요, 제가 이제 한 가지 추가해 드릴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요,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 하는데, 공경하라 하는데 하나의 조건이 붙어 있어요. 뭐냐면요, 주 안에서예요. 우리가 읽은 말씀 육 장 <clears throat> 일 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하실 때 앞에 주 안에서 말이 붙어 있잖아요. 이 말은 뭐냐면요, 이처럼 부모를 지극정성으로 우리가 순종 공경해야 되는데요. 주 안에서 때로는 부모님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것을 말할 수 있거든요. 그때는 또 우리가 이 점을 고려해야 되는 것이죠. 제가요, 대학 시절에 잠시 하숙한 집이 있었는데 하숙집 주인이 어떤 교회 예선도 회장도 하고 나한테 그래요. 나는 밤새워 성경도 읽어봤다고. 아, 그런데 그분이 나를 만나 그 당시에 구원파, 어? 그, 그 교회 구원파 그 권신차라고 하는 구원파 교주 교리 거기에 가 있더라고요. 어, 내가 마음에 참 이해가 안 갔어요. 근데 왜 이렇게 되어, 왜 글리 갔습니까? 어, 기존 교회 잘 다니다가 왜 글리 갔습니까? 했더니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친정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꿈속에 시아, 이 친정 아버지가 나타나가지고 마른 혀를 쭉 늘어뜨리면서 아가야, 내가 목이 말라. 나를 위해서 물 한 그릇 떠다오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계속해서 마음에 압박이 되고. 그래서 교회 목사님한테 가서 상의해도 분명히 이것은 귀신의 장난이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이니까 금했단 말이죠. 근데 그것을 못 벗어나는 것이죠. 결국은 이분이요, 아버지를 위해서 찬물 한 그릇 떠놓고서 제사를 드렸다고. 그때로부터 마음에 변질이 온 거예요. 악한 영이 들어간 것이죠. 그래가지고 교회를 이제 떠나게 됐다가지고 그런 이단에 가 있더란 말이죠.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을 합니까? 부모에게 우리가 순종하고 부모의 말을 잘 존경하고 공경할 때 또한 주 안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 제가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네요. 시간이 많이 지나가니까. 왜 우리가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공경해야 됩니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특별 계시의 명령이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고, 두 번째는요, 이것은 인간의 도리로라도 마땅한 인륜이고 양심의 법이고 자연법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했고요. 세 번째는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이 여기에 걸려있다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하나만 더 말씀드리는 것은요, 왜 부모에게 우리가 순종하고 공경해야 되는가? 이 다른 계명들은요, 잘못했어도 다시 고치고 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부모 공경은요, 한번 기회를 놓치면 다시 기회가 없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다시 기회가 없는 거예요. 돌아가시고 나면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뭐 좋은 묘를 쓰고, 예, 그렇게 제사상을 뭐 그냥 그렇게 잘, 잘, 다 필요 없습니다. 살아 계실 때, 살아 계실 때 부모의 말에 순종하고 공경하여 받드는 것. 공경이라는 말 속에는요, 무겁게 여기다 하는 뜻이 들어있는데요. 그만큼 부모의 말을 귀중여기고 받을 때에 거기에 바로 그것이 효고 거기에서부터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왜 우리가 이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신 제오 계명으로서 부모 공경을 생각해 보게 되는가? 왜 이 말씀을 지켜야 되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 계시의 명령이요. 두 번째는 그것은 인간의 도리로라도 꼭 우리가 지켜야 될 인륜이며 양심의 법이면서, 세 번째는요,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면서, 네 번째는 다시 기회가 없기 때문에 살아있을지 우리가 잘 섬기고 봉양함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우리들에게 복이 된다는 것을 오늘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서 첫 번째 시간으로 제가 나는 부모에게 좋은 자식인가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들에게 부모님을 통하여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생명을 주신 것, 또 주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생활로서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귀한 말씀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 말씀대로 행하여 우리 가정이 복을 받고 은혜가 넘치는 아름다운 가정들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